나의 사랑하는 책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시간입니다. 먼저 고린도전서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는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치료책이었습니다. 자, 한 번 더 반복할게요. 고린도전후서는 이 첫 번째 어떤 책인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 주었던 바울의 치료책이었어요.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 다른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때 고린도 교회에서 몇 사람이 바울에게 찾아온 거예요. 찾아와서는 이것저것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그 질문은 바로 고린도 교회 내에서 일어났던 수많은 문제들에 관한 것이었어요. 어떤 문제들이 있었을까요? 먼저는 서로 파가 나뉘어져서 각자의 팀, 각자의 파로 찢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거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이 나눠진 파들이 서로 싸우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맞아, 우리가 더 올바른 사람들이야 라면서 자기들이 드러내게 되었던 것이죠. 이외에도 많은 문제들이 있었어요. 성적인 문제, 결혼의 문제, 예배에 관련된 문제, 성령의 은사에 관한 문제, 부활의 문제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바로 이 고린도 교회 딱 한 교회에 일어났던 문제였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문제들을 듣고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치료책을 말해 주었던 거예요. 이렇게 해결해야 됩니다. 이런 문제는 이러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라면서 말이죠. 하나님은 바울을 통하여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 바로 이 치료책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교회는 아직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고린도 교회 문제만이 아닌 지금 우리의, 우리에게 있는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사실이죠. 우리 친구들도 교회 다니면서 수많은 문제들을 보았을 거예요. 어? 교회에 왔는데도 친구들하고 싸우는 게 멈추질 않네. 교회에 왔는데도 어, 뭔가 나 조금 소외되는 느낌이 들어. 어? 교회에도 왕따가 있는 것 같아. 맞아요. 교회도 마찬가지로 문제투성이다라는 거예요. 교회에도 수많은 문제들이 가득하다라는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함께 믿음을 가지고 이 신앙을 지켜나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교회의 마지막은 예수님의, 예수님을 통해 완성되어질 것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없이 이 교회는 어느 교회도 완전할 수 없다라는 사실이죠.
더 쉽게 표현해서 지금 우리가 다니는 교회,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들은 아직 벽돌을 쌓고 기둥을 세우고 열심히 흙을 나르고 있는 공사 중인 교회다라는 거예요. 공사 중인 교회 한번 상상해 볼까요? 하, 먼지가 너무 많이 날려요. 때론 너무 지저분하기도 하고요. 너무 어수선하기도 한 것 같아요. 바로 이게 교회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아직도 지어져 나가야 하는, 아직도 세워야 할 게 너무너무 많은, 치워야 할 게 너무너무 많은 게 바로 우리 교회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는 바울을 통하여서 이러한 문제로 가득한 교회를 향해 치료책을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통해 이 지저분한 아직 공사 중인 교회가 완성되어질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바로 고린도전서의 내용입니다. 우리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고린도 후서의 내용이에요. 고린도 후서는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자서전이었어요. 자, 자서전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네, 개인적인 성격을 조금 띠고 있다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해서 이 고린도 후서에는 아, 내가 이런 이런 일들을 했어. 나 이런 일들을 경험했어. 그때마다 나는 이렇게 행동했고 이렇게 이겨냈어 라면서 자신의 이야기들을 계속 고린도 후서에서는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왜 바울은 그렇다면 고린도 후서에서 자기의 말을 이렇게 전해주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자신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어요. 우리 고린도 후서는요, 한 구절을 통해서 한번 요약해 보려고 합니다. 다른 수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되어지는 이 구절이 바로 고린도 후서를 잘 보여주는 내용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같이 펴고 있다면요, 한번 찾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잠깐 정지 버튼 누르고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전도사님이 읽어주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 질그릇이란 무엇일까요? 질그릇. 한마디로 약한 거예요. 깨지기 쉬운 그릇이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거예요. 나는 이처럼 연약한 사람이에요. 나는 너무나 쉽게 깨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그 약한 것에, 그 부족한 것에 무엇이 담겨 있다라고 하죠? 보배, 보화, 가장 좋은 것, 가장 중요한 것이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보배는 무엇, 무엇을 뜻할까요? 네, 하나님의 은혜를 뜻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사 장 칠 절의 말씀 한마디로 너무나 부족한 나의 삶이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들로 꽉꽉 채워주셨습니다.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것, 우리의 약함이 아닌 우리 안에서 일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라면서 이 고린도후서를 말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오늘 고린도 전서 후서 말씀 함께 살펴보았어요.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치료책이었고요. 고린도 후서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자서전이었어요. 우리 고린도 전서 후서 두 가지 내용을 함께 살펴봤기 때문에 조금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듣고 또 반복해보면서 이 말씀들 잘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퀴즈 풀어볼 건데요. 첫 번째입니다. 자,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어떠한 책이었나요? 첫 번째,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어떠한 책이었나요? 두 번째는 당연히 고린도 후서 내용이겠죠. 고린도 후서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어떤 책이었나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고린도 후서를 이 한 구절로 한번 요약해보자라고 했었어요. 바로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질그릇과 보배가 나오는 구절이었죠. 우리 친구들, 이 마지막 퀴즈는 사 장 칠 절 말씀을 직접 찾아보고 그 말씀을 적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우리 말씀 퀴즈를 통해서 오늘의 말씀을 잘 정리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고린도 전서와 후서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 마음속에 새길 수 있는 유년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